특검 가셨는데 지난번 검찰 조사를 받으셨잖아요.
네.
검찰 조사하고 특검 조사하고 어떻게 다릅니까?
검찰 조사는 검사들이 조사하는 세력들이고 특검은 다들 변호사들이더라고요. 검찰 조사 받을 때도 첫 번째 검찰 측에서 나한테 출두하라는 전화를 준 김경묵 부부장 검사가 있어요. 처음에 전화 와가지고 최재영 씨냐 맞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 했던 말이 지하 통로를 통해서 불편하지 않게 모시겠습니다. 그러길래 제가 저, 저는 그거 싫고 포토라인을 공개적으로 하겠습니다. 그분들도 저를 대해주긴 잘 대해줬죠. 브이아이피로. 뭐 조사받는 테이블 위에 과일 깎아놓고 온갖 다과.
아, 그래요?
<laughs> 그래가지고 브이아이피로 우리 변호사가 깜짝 놀라는 거예요.
<laughs> 아니, 그렇게 조사받기도 하나? 다과를 두고?
이렇게 자기도 예,
과일 깎아놓는 거는
나는 저도 보도 못했는데.
그, 그 핸드폰 하나 올려놓을 공간 없이 가득 찼어요. 이렇게 과자, 초콜릿, 영양갱,
다과가? 과자, 초콜릿, 영양갱,
사탕.
뭐 그다음에 캔디, 음 여러 가지
캔디,
사탕.
음료수, 뭐 과일, 과일 뭐 바나나도 놓고 뭐 또 여러
과일을 깎아서 올렸습니까?
귤, 귤, 귤라, 귤.
가지도 다 예, 이렇게 놓고 저를 회유하고 김건희 씨를 처벌하지 않기 위해서는 나도 기분이
귤? 귤?
처벌 안 했죠.
좋고 저에게도 잘 대줘야 이렇게 자기네들의 질문에 그 원하는 답변이 나오니까 이제 그런 분위기를 조성한 거죠. 회유성 질문들이 많았던 거죠.
예를 들면요.
그러니까 뭐 먼저 이제 질문을 딱 질문만 던진 게 아니라 질문을 하기 전에 부연 설명을 장황하게 늘어놔요. 그래서 요거는 청탁이 아니지요?
어, 어.
뭐 이런 식으로 <laughs> 그렇게 예, 예, 예.
<laughs> 이렇게 이렇게 된 걸 보면은 청탁이 아닌 걸로 보이는데요.
그러니까 이제.